요 해안가를 걷다 보면은 이벤트가 발동한다고 하긴 하던데. 어? 바로 나오네?
桐生さんですよね。
왔다 왔다 <laughs> 왔다. 바로 나왔네?
あんたは瀬戸内ウォリアーズの。
예, 오늘의 컨텐츠는 용과 같이 6 사회인 야구 컨텐츠입니다.
はい、瀬戸 内ウォリアーズの千葉っす。
예.
みんな行くぞ。おいや瀬戸内ウォリアーズ。
아, 얘네 뭐야? <laughs> 아, 오케이. 팀에 활력이 없어. 진가이 썬더스랑 첫 경기입니다. 네, 플레이볼. 그럴듯한데요? 아, 나 선수 파악도 안 됐어, 지금. 저 8번이거든요? 아, 이거 시뮬인가봐. 직접 플레이도 되긴 될 텐데. 우리 잘한다. 4대 0이야. 아, 이렇게 약간 특정 상황에서 나오는구나. 사에키 타카시의 타석. 이제 공세입니다, 공세. 직구 슬라이더 커브인데, 어떻게 되죠? 아, 이거 내야 뜬 볼인 것 같은데? 아, 놓쳤어요. <laughs> 놓쳤어요? 아, 놓쳤어. 사회인 야구잖아요. 그죠? 만루입니다, 만루. 아, 이거 만루를, 잘루 만루로. 아, 홈런 맞았어요. 솔로 홈런이라 괜찮아. 4대1. 도루하고, 도루는 기본이죠. 사회인 야구에서. 실책에, 아, 난리 났다, 지금. 잠깐만, 이거 뭐야? 동점이야. 예, 이 사회인 야구 이렇게 일방적으로 끝날 수가 없어요. 어? 역전됐는데? 이거 첫 경기는 지는 거 아니야? 이거 이벤트성으로? 이거 팀 꾸리고 하는 거 되게 재밌겠다. 아까 저 채팅방에 야쿠자 RTTS라고. 예. <laughs> 야, 이거 너무 일방적인데? 네, 일단 볼라고요. 네, 빨리 감기도 있는데 일단 봅시다. 어떻게 돌아가는지. 야, 우리 너무 못한다. 선수 교대를 안 해서 그런가? 아니, 근데 선수 교대할 선수가 없잖아. 우리 지금 대기 선수가 없잖아. 9명 같이 맞췄잖아. 아, 너 처음에 잘 나간다 했다. 안타. 따라가요. 야, 이걸 근데 사회인 야구를 9회까지 다 한다고?
실책. 아니, 상대팀도 솔직히 잘하는 게 아니거든요? 근데 우리는 정타를 맞아도 홈런이 안 나와. 아, 나왔다. 몇 부야 여기? 아니, 잘 쳤는데? <laughs> 뭐야? 아, 왜 안 던져? <laughs> 아, 이거 뭐야? 아, 왜 안 던져? 키류! 오, 키류! 키류 홈런이에요? 3점 차야. 이거 모르지, 이러면. 투수가 잘해야 되는데 우리가 투수가 한 명밖에 없어. 아, 뭐 중간에 바꿀 수는 있을 거야, 아마. 그 포지션 플레이가 들어오기도 하는데. 아, 연속 안타네. 아, 아이고, 홈런이 아니네, 다행히. 아직 몰라요. 말로야. 오케이, 하나만 더. 오케이, 일단 한 점, 두 점 됐어. 이 정도면 다행히 잘 막았어. 야, 투수 너무 못한다. 못 바꾸나, 투수? 포지션 플레이라. 야, 어떻게 16점을. 아, 이 투수 못 바꿔요. 투수 못 바꿔요. 계속 똑같은 놈이에요. 우리 9명 간신히 맞춰서 나와가지고. 아, 16대 10. 그래도 10점을 냈잖아?
マジかよ。
괜찮아, 괜찮아. 첫 경기 그럴 수 있지. 이제 내가 이 팀을 강팀으로 만드는 미션 아니겠어요? 만들어 봅시다. 아, 저 안경 누구 닮았는데?
桐生さん。いやー、お待ちしてたっすよ、キャプテン。
<laughs> 되게 되게 친한 척하는 거 보니까 시킬 게 있다는 얘기지. 이제 본격적으로 멤버를 늘리자는 얘기가 나오고 있다.
ま ずはメン バーを増やすところから始めなきゃいけねえみたいだな。誰か心当たりのあるよう なやつはい ないのか。
지들은 이제 인맥이 없는 거야.
まあいるにはいるんすけど。
아니면 형편없거나.
千葉さんの言ってるのって森塚さんのことじゃないっすか？
모리즈칸 누구야?
森塚。
ええ、千葉さんの高校の同級生でチームメイトです。プロに注目される選手だったみたいですけど、何かトラブルで野 球をやめちゃったとか。
실력은 있었나봐. 프로 갈 뻔했던 애네. 말이 안 되면 저 물리적으로 하면 돼.
千葉。
여기 있네, 여기. 인정사정 볼 거 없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너는 우리 팀원이야. 이 사람 뭐야? 어? 너 야구할 줄 알아?
ああ、お腹すいたな。
야구 좀 할 것 같아.
おいお前、野球に興味あるか？
너 야구 좋아해?
お、野球
외국인인 것 같은데? 약간 중남미 쪽 느낌이죠?
俺と一緒に草野球でもやらねえか。
중남미 느낌. 배고프대.
入ってあげてもいいけど、今はその気になれないよ。
뭐 좀 먹을 거 좀 사가지고 좀 꼬시자. 초밥 먹을래? 회 먹을래?
何？
ああ、 お腹すいた。
아, 그렇지. 스시. 나가라, 나. 아, 딱 느낌이, 어?
寿司食べたい。
그래, 스시 먹으러 가자. 스시 먹자.
가자, 가자. 아, 또 때마침 제가 10개를 사다 놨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예? 이런 날을 위해서. 모든 스시자 먹어, 먹어, 먹어. 아니, 스시 집으로 가지 뭘 여기서 도시락을 먹어.
ほ ら、これ でいいか。
같이 가면 되는데.
お お、寿司。それじゃあ、あなたのチームに入ってあげるよ。
지니.
私は G にいます。よろしく。
요로시코. 자, 지니가 세토우치 워리어스. 지금 2명 데리고 경기 갈 거예요. 바로. 애들이 보면은 이렇게 특정 포지션에 스페셜리스트들이 없어요. 뭐 2루수나 3루수 정도 빼고는 어딜 봐도 될 정도로 애들이 형편없거든요. 보면은 이 치바가 지난번에 2안타를 치긴 쳤는데 일단 스킬이 결단하지 못하는 남자고 찬스 상황에서 교타와 장타가 다운돼요. 이러니까는 모리즈카한테 썬더스한테 무시당하는 거예요. 아, 진이는 스킬이 선풍기야. 투 스트라이크 상황에서 이거 좀 그러네. 대신에 진이는 장타가 셉니다. 장타. 진이는 장타가 비기 때문에 선풍기지만 일발 장타를 노려볼 만한 거지. 그러면은 우리가 빼야 될 선수는 비장의 대타. 아, 타카시가 컨택이 대타예요. 대타로 타석에 서면 교타와 장타가 중폭 up이 된대. 그러면은 요 사에키를 진이로 바꿔서 진이를 지명타자로 넣을 거예요. 4번으로 넣고 경우에 따라서 사에키를 대타로 넣는 걸로. 일단 이렇게 하고 이제 투수는 미야코시를 빼고 모리즈카를 넣는데 미야코시의 스킬은 새가슴이었어요. 위기 상황에서 구속하고 제구가 낮아지는 거. 그러니까 그렇게 아까 맞은 거거든. 그러니까 이걸 빼고 모리즈카는 스킬은 없습니다만 기본적으로 구속이 미야코시보다 빠르죠. 변화구도 괜찮고요. 대신 스태미너가 좀 낮은 게 단점이긴 한데 구종도 3개고 상당히 좀 업그레이드가 되는 그런 투수예요. 그래서 오늘 새로 영입된 지니하고 모리즈카 2명 데리고 썬더스 2군 박살내러 갑시다.
瀬戸内ウォリアーズ。
좀 더 이렇게 좀 더 활기차게 화이팅 했으면 좋겠어. 자, 우리가 먼저 공격이죠. 지니 기대된다. 스시 또 줄게. 지니. 아, 루킹 3. 자, 이제 모리즈카에 집중하자. 모리즈카 69 정도밖에 못 던지니까 교체를 중간에 해줘야 될 거야. 오케이. 공수교대. 모리즈카 좋아. 키류 안타. 가자, 사카이! 아, 내가 쳐야 돼. <laughs> 잠깐만. 아씨, 부담 주네요. 사카이! 그렇지! 2루타! 2명 다 들어올 것 같은데? 아, 1대0. 한 명 들어왔어, 한 명. 그럼 2, 3루겠죠?
아, 1점밖에 못 냈어. 자, 쿠보부터. 안타. 쿠마다. 쿠마다 안타. 지니, 지니! 지니! 아, 지니 잡혔어. 파인플레이래. 어쩔 수 없어, 이거는. 아, 지니가 좀 잘 돼야 되는데. 말로 해요. 이와이. 그렇지! 오, 3루타. 오, 싹쓸이! 싹쓸이! 4대0. 아니, 썬더스 2군 정도는 이겨야지. 이제 모리즈카 그 교체 타이밍만 잘 잡으면 될 것 같아. 아, 모리즈카도 실점했네요. 야, 너 이래갖고 프로 가겠냐? 오케이, 실책. 치바부터. 치바 볼넷. 분위기 너무 좋아, 지금. 지니. 지니! 지니! 그렇지! 아, 역시 내가 지니 믿었다니까. 어? 이게 달라. 파워가 다르다고. 어? 지니가 또 이걸, 아, 이거 멋지네. 우리 팀 너무 멋지네. 쿠보 2루타. 자, 지니까지만 보내줘. 지니까지만. 지니, 지니. 지니 타석이에요. <laughs> 지니, 제가 쳐야 돼요. 빡센데. 자, 4번 지니. 3할 3푼 3리 1홈런 3타점. 어? 어? 아, 내야뜬 볼인가요? 놓쳤어요. <laughs> 자, 실책, 실책, 실책. 실책. 지니 지금 두 번 출루했거든요. 오츠카! 10대1이. 아, 이거 뭐, 썬더스 뭐야? 아, 이렇게 못하면서 무슨 이렇게 거들먹거려. 야구를 아예 못하는구만. 그리고 모리치카도 지금 공을 몇 개 안 던져서 39, 49밖에 안 던진 것 같은데? 쿠보! 야, 이제 우리 패배의식 다 걷어. 어? 이제 우리 팀은 승승장구할 거야. 지니. 오, 지니! 아우, 지니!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오늘 모리치카 완투해, 완투해. 예, 오늘 몸 풀어, 괜찮아. 잘해. 끝날 수 있어. 뭐, 10점 차인데, 뭐. 예, 이제 9회만 막으면 돼. 완투야, 완투. 좌익수 조심해라. 너 오늘 실책 2개다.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설마 뭐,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설마. 볼넷. 야. 경기 끝! 그렇지. 12대4. 세토우치 썬더스 승리. 모리즈카 첫승. 데뷔승. 지니 2홈런. 야, 이거 선수 영입이 진짜 중요하네요, 여러분. 예? 두 경기 만에 달라졌잖아. 이게 그래서 주장이 중요한 겁니다. 예? 키류가 주장 맞고 완전히 달라진, 예, 그런 모습의 세토우치 워리어스다. 예? 다음 선수 영입도 기대해달라 이거예요, 여러분.
今日はいい酒が飲めそうだぜ。
아이, 술 끊어, 자식아.
すげえ、勝利の味なんて
하긴 사회인 야구 끝나고 술도 못 먹게 하면은 그거는 사회인 야구의 참맛이 아니지.
ありが。